자, 이어지는 다음 종목에는 SK하이닉스가 들어와 있습니다. 매수가는 십삼만 원이고 비중은 삼십 퍼센트라고 하는데 요즘 반도체주가 많이 오르는데 언제 팔아야 될까요? 라고 목표가를 여쭤보셨어요. 오늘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이 년 만에 팔만 전자 다시 한번 재돌파해 줬었는데 사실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저점과 고점을 높이면서 쭉 우상향하는 모습을 지난 일 년 동안 보여줬습니다. 계속해서 신고가를 경신한다라는 소식들 많이 전해드렸었는데 이 에이아이 반도체 대표적으로 수혜주로 우리가 꼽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재 구간보다도 더 기대치를 높여도 될까요?
어, 아무래도 이제 반도체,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이제 성장 가능성도 있고, 또 최근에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트럼프가 만약 재집권한다면은 비자가 더 안 나올 수 있다라는 이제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어, 미국 비자발 인력난에 대한 우려들도 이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수혜도 예상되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오늘도 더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우리가 반도체 조드 같은 경우는 좀 더 큰 흐름으로 볼 필요가 있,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반도체가 잘 팔릴 경우는 언제일까요? 경기 확장기거든요. 근데 지금 사실 미국이 엄청나게 경기가 좋은 상황입니다. 고용도 뜨겁고 거기 때문에 물가가 지금 내려가지 않는 상황이고 물가가 내려가지 않다 보니까 금리 인하도 지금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미국을 제외한 유럽이라든지 중국이라든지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지금 경기가 아주 좋아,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전년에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경기 성장률을 보여준 이후에 올해는 그래도 작년보다는 조금 더 경기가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좀 갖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어, 만약에 이제 우리나라가 좀 더 경기가 좋아진다고 치고 또 유럽 같은 경우도 사실 독일 같은 경우에 역성장까지 보였지만 올해 이제 작년보다 조금 더 경기가 확장될 수 있다라고 친다면 거기다가 최근에 스위스에서 금리 인하도 한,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뭐 인플레이션 어느 정도 잡혔기 때문에 유동성을 조금 더 풀어서 경기 성장을 도모한다고 친다면은 거기에 따라서 반도체에 대한 수요, 왜냐하면 어, 일반인들이 아무래도 유동성이 확, 어, 확장된다면은 어, 뭐 일단은 물가도 올라왔고 거기에 따라서 임금도 올라가게 됩니다. 임금이 올라가게 되면은 조금 더 소비 여력이 생기고 소비 여력이 생긴다면은 뭔가 전자제품이라든지 컴퓨터라든지 핸드폰이라든지 새로운 구매 욕구들이 펼쳐지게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반도체에 대한 어, 활황 어, 구간은 경기 성장력, 어, 경기의 구간과 같이 맞물려서 봐야 되는데 계속 미국에 대한 연착륙이나 경착륙 이야기들을 경기에 대한 경착륙이나 경착륙 얘기들을 계속 하고 있지만 그 연착륙과 경착륙들이 지금 나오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우리, 물론 우리가 뭐 미국 시장에 대해서 주의 깊게 보고 너무 과열된 부분들은 아닌가라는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지만 항상 어, 저희 말씀드렸다시피 어, 과열 국면에서 더 빠르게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들도 있고 과열 국면에서 경기가 더 크게 확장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생각한다면은 반도체 종목들 중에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고 신고가를 가고 있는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섣부르게 팔아서는 안 된다. 어, 항상 이렇게 긴 추세를 가져가는 종목 같은 경우는 중기 이평선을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어, 매도 여부를 판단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육십일선을 기준으로 해서 육십일선을 크게 하향 이탈하지 않는 한 꾸준하게 한번 가져가 보시는 게 어떤가. 신저가 종목은 빠르게 정리를 하고 신고가 종목은 꾸준히 가져가시는 게, 오래 들고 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경기 성장과 대표적으로 커플링되는 산업인 반도체, 또 대표 주자로 에스케이하이닉스죠. 그렇기 때문에 신고가를 계속 돌파하고 있는 이 종목을 섣불리 우리가 정리할 필요는 없다 말씀해 주셨는데요. 다만 육십일선 함께 체크하면서 크게 이탈하지 않는지 정도의 여부만 체크해보자 설명해 주셨습니다.